이바울의 3분 묵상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18절. 오늘 본문을 통해 만날 영적 원리는 거룩하게 구별되는 방법입니다. 거룩하기 원하는 것, 신앙의 열정을 가진 성도들이라면 마음속 깊이 타오르는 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거룩해지고 싶어서 엄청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읽고 거의 교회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말씀대로 정말 처절하게 싸워봤습니다. 하지만 그저 노력만으로는 거룩해진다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내 안에 죄성이 더욱 드러나곤 했습니다. 그래서 거룩해지는 방법을 정말 간절히 알기 원했어요. 저와 마찬가지로 많은 성도님들도 거룩해지길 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많은 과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 그리고 누룩을 넣지 않는 빵과 과자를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제사장은 거룩해지기 위해서 성막 근처에서 목욕을 했고 제사장의 의복을 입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쓰는 기름을 부어서 그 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과정이 복잡하고 깐깐해서 거룩해진다는 것이 참 어렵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반대로 이렇게 매뉴얼대로만 하면 거룩해질 수 있다. 그렇다면 이것은 쉬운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거룩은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거룩은 세상과는 구별된 존재에게 붙여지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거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우리가 어떻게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세상과는 다른 생각과 가치관, 생활 방식을 갖게 될 때 우리는 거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거룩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당신의 나라의 법을 알고 그대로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들이 세상에 충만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하나님은 이뤘던 당신의 통치, 거룩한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희생하기까지 했습니다. 죄의 권세 아래에 있는 우리를 완전히 자유롭게 해방하는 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첫 계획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죄에서 자유케 됩니다. 죄와 구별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거룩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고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미 거룩합니다. 이는 우리의 존재가 구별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때 우리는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깨닫게 돼요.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법과 문화를 따라 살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 사고방식과 생활 방식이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라 그 문화를 따라 변화되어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대로 살게 되기에 우리가 있는 곳은 하나님의 통치가 머무르는 곳이 됩니다.
거룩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거룩해집니다. 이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이끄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 시작은 예수님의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이로 인해 이미 우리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고 거룩한 나라에 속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진리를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묵상에 동참합시다. 각자의 묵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묵상하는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